오늘은 이제 소예언서 강해 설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호세아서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호세아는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들었던 아모스와 같은 시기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문서 예언자입니다. 호세아는 주전 한 745년경에 그 전후로 해서 예언의 활동을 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이렇게 활동하던 시기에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 2세였어요. 이 여로보암 2세는 한 40년간을 통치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서 예언자의 소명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 호세아서 1장 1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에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엘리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그러니까 호세아는 이 여로보암 때 이제 소명을 받고 이 시대를 활동했던 그런 예언자였습니다. 그리고 호세아는 그가 여로보암이 죽어서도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이 몰락해서 멸망하는 위기의 상황에서도 그때 활동을 계속하였습니다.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볼 게 뭐냐면, 그러면 호세아가 활동했을 때 주요 왕이 여로보암 왕인데, 여로보암이 통치했던 당시 이스라엘을 보게 되어지면 정치적으로 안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과 자유를 누렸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군사적으로도 영토가 확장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있었고, 또 경제적으로는 국제교역이 활발해지면서 크게 번영하였던 시기입니다. 따라서 당시 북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활동하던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정치, 군사, 경제적으로 승승장구했던 최고의 번영의 시기를 누렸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많이 없었겠죠. 그렇죠? 모두가 들떠 있었고 모두가 다 신난 그런 일이 있었겠죠. 그런데 당시 북이스라엘은 외적으로는 최고의 번영기를 누렸지만 내적으로는 몰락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신앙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계속 얘기가 되어지겠지만 신앙적 위기가, 우리가 신앙적으로 타락을 하게 되어지면 윤리적으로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위해 다른 신을 섬기게 되어지면 특히 이제 우리들에게 이 성적으로 물러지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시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해서 치닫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여로보암이 40년 통치를 할 때는 굉장히 그 나라가 번영기였는데 그가 죽은 후에 북이스라엘은 급속하게 몰락의 길을 갖게 되어집니다. 마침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란 강대국에 의해서 주전 722년경에 멸망을 당합니다. 저는 이 오늘 본문을 연구하면서 계속 이제 이 소예언서를 연구하면서 가장 우리가 주목할 게 뭐냐면, 그렇게 승승장구했던 북이스라엘이 선지자들의 어떤 예언, 그들의 어떤 그들을 향한 그 당시 한창 잘 살고 있었던 그들에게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그들에게 선포를 했을 때 왜 그들이 듣지 않았을까 하는 거예요. 그들의 타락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하는 거예요. 왜 삶이 좋아지고 주변이 안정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이 임해서 모두가 너무나 좋은 환경이었는데 왜 그때 타락을 할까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복들이 차고 넘치는데 그 복들을 자신의 노력으로 얻었다고 생각할 때부터 그때부터 우리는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물질이 많아질 때, 또 내가 무엇인가 나한테 은사가 드러날 때, 또 내 가정이 안정되어졌을 때, 내 자녀가 잘 될 때, 사업이 잘 될 때, 이럴 때 희한하게 어느 순간부터 그것이 주님 주신 복인데 그것이 나로부터 비롯되었다고 교만의 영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더 이상 자신에게 필요가 없고 오히려 그것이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어지겠죠. 그 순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여로보암 2세 때 끊임없이 예언자들이 선포했던 내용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 시편 73편을 보겠습니다. 27절 말씀 같이 한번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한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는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주를 멀리하면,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관계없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망하게 되어지고요. 희한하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질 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영광으로 가로채고 그 순간부터 우리가 타락하기 시작하고 마침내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앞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아모스, 그리고 호세아와 같은 시기 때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너희가 현재 잘하고 있는 이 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너희는 내적으로 타락하고 있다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선포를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이 있는 그 부, 건강, 또 가정의 안정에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참 놀랍게도 한순간에 이스라엘 민족은 순식간에 다 멸망하고 모두 그 땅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앗수르로 포로로 다 끌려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은 영적 질병에 걸렸던 것입니다. 호세아가 진단한 북이스라엘 영적 질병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라는 죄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 우상 숭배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밀쳐놓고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그것이 물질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영적 교만을 일으키는 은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내 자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그것 자체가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나한테 준 복을, 그 복을 우상 숭배하듯이 그렇게 하나님보다 먼저 우리가 가까이 갈 때 우리는 타락하게 되어 있는 거죠. 호세아서 1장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라. 예, 첫 번째 이 하나님 주신 말씀이, 소명을 받을 때 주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이 말을 전하라 했을 때 호세아에게 임한 이 말씀 뭐냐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라 얘기했어요. 무서운 말씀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영의 귀가 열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판이 열리기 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히 이제 예언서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마음에 많이 울었어요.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이 이야기들, 어쩌면 현재 이 주전 700년대에 일어났던 이 얘기가 현재 이 땅에도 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에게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한 우상숭배죄를 부단히 질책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의 주요 메시지는 뭐냐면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지 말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거든 간에 그게 우리 눈에 좋아 보이든 나빠 보이든 간에 하나님보다 더 귀 여기는 게 있다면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할 때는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할지라도 그 음성을 듣지 않는 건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게 있기 때문에 안 듣는 거예요. 그런 이유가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우리가 그냥 귀로 듣고 아는 걸 끝나버리는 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이때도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이 나라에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거기서 벗어나라고 얘기했어요. 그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에게 말을 했지만 그들은 그들을 듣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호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고 마침내 멸망을 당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제가 준비하는 중에 오늘 이 예배를 앞두고 갑자기 제가 몇 년 전에 태국 가서 예배를 했을 때 생각이 나요. 태국 가서 이제 갑자기 이제 선교사님 저한테 예배를 부탁하셔서 이제 주일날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고 나서 이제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선교사님이 저를 불렀어요. 목사님, 여긴 전부 다 태국에 있는 분들인데 태국인들인데 이분들에게 안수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처음에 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서 선교사님의 말씀이니까 제가 이제 태국인들한테 한 분 한 분한테 안수를 시작했어요. 한 20, 30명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안수를 하는 중에 제가 이제 기도를 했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A라는 분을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A라는 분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다. 그랬고 제가 이제 기도를 했어요. 다 끝나고 나서 선교사님이 저한테 와서 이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태국인들이 그 선교사한테 묻더래요. 혹시 자기 얘기를 했냐고. 제가 안수할 때 자신이 갖고 있던 일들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를 하더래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이제 지나왔는데 오늘은 다르게 들렸어요. 우리는 자신에 대한 얘기를 들을 때 신기해하죠. 근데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었을 때 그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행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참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참 오늘은 내 마음에 정말 마음을 시원케 했습니다. 너무 귀하죠. 그런데 우리 인생의 역사를 일으키는 건 뭐냐면 그 말씀대로 내가 듣고 나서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목사님, 내가 오늘 들은 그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고 결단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북이스라엘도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예언자가 어떤 때 선포할 때 어떤 분들은 마음이 시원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마음에 찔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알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게 되어지면 어쩌면 우리들에게 북이스라엘에 닥쳤던 그 멸망의 일이 우리한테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마음이 참 힘들었습니다. 호세아서를 읽을 때, 아모스를 읽을 때, 또 내려 하박국을 읽을 때, 또는 말라기를 읽을 때, 이 소예언서를 읽을 때 사실 마음이 무거워요. 근데 오늘 본문 호세아 3장 1절로 5절을 읽는데 마음이 그냥 무너져 내렸어요. 아, 내가 이것을 읽는 그 순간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부분들이 내려놔졌어요. 목회자가 힘든 건 그런 겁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딴 길을 갔을 때 닥칠 그 일을 지켜볼 때 너무 힘들어요. 때로는 마음이 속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이 막 불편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떻게 할까 마음도 힘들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냥 하염없이 울기만 했습니다. 거기에 저한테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할렐루야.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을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 같은 것을 그들에게, 이 다른 신에게 그들에게 이 봉헌을 할 때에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신대. 나는 죄를 짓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배역하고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골라서 하는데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내 죄가 주홍같이 붉은데, 내가 주 앞에 음행을 하고 있는데, 내가 주의 말씀을 듣지도 않는데, 주님은 뭐라 하시냐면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죄악 중에 빠졌는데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대. 그걸 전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뒤에 있는 말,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이 음녀가 된 여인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때로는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보면 너는 또 가서. 호세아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가서 계속 그 말을 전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그에게 가라고 하신 거예요. 계속 그들을 사랑으로 품으라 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감당할 수 없게끔 그들을 사랑하라고 바로 호세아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힘들게 하고 때로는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죄악 중에 빠져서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을 전하라는 거예요. 감당할 수가 없죠. 어떻게 이거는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 갖고 있는 생각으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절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라는 이 구절 하나로 우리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 구절 하나로 호세아에게 이 말을 전하라 이 말 자체로 우리가 희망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까? 본문 5절을 읽겠습니다. 더 놀라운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니라. 회복입니다. 그들이 계속 겹길로 가고 계속 죄악의 길로 가서 때로는 힘들게 그들의 삶이 헤맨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주님은 그들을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니라. 이 말은 하나님이 결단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같이 너희들에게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주님이 실질적으로 회복을 시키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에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새 힘을 얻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마음을 전할 때 때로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성도를 보면서 마음이 힘들 때가 많지만, 아, 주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마침내 그들을 회복시킨다는 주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습니다. 주님은 저한테 말씀하셨죠? 너는 또 가서 계속 그들에게 가서 그 말을 전하라고 하면 호세아처럼 그 말을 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은 회복입니다. 우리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들려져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영이 열려서 우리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든 간에 오늘 이 시간부터는 주 앞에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을 이 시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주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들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회복시켜 주십니다.